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아이티의 빅포, 애플, 아마존, 그리고 페이스북과 구글, 이들은 그들이 갖고 있는 인적 자원, 전 세계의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거의 이제는 독과점이 아닌 횡포에 가까운 마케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네고 때문에 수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게 되고 결국 자 이런 빅포와 맞선다는 것 굉장히 무모한 도전이죠. 이런 성장을 저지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다. 한 기업이 이 정도로 강력해지면 개인은 물론이고 다른 기업들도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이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누굴까요? 정부겠죠, 정부. 정부의 역할이다. 하지만 이 빅테크, 빅포는 여론을 등에 업고 로비스트를 수백 명씩 고용하며 규제 당국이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빠르게 움직인다. 그렇겠죠. 영리를 추구하는 집단과 그리고 의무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집단은 분명히 일 능률의 차이가 있겠죠. 돈이 벌리니까 그 돈질을 수많은 로비스트들을 통해 정치를 하는 자 그리고 정부 관료들을 매수하겠죠. 석탄 시대에 제정된 법률은 디지털화된 독점 앞에서 힘을 쓰지 못한다. 전통적인 독점 금지 원칙은 가격을 기준으로 소비자가 입는 피해에만 초점을 맞춘다. 가격이 낮으면 괜찮고 높으면 나쁘다는 식으로 말이다. 이거는 진짜 전 세계에 있는 소비자가 똑같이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 플랫폼 기업들 때문에 여러분들 수많은 배신감을 느끼잖아요. 단돈 십 원, 단돈 백 원만 내가 비싸게 사더라도 왠지 배신당한 것 같고 왠지 사기당한 것 같잖아요. 언제부터 그렇게 백 원, 천 원, 오십 원에 목숨을 걸었는지. 근데 왠지 디지털 안에서는 이게 내가 사기당한 기분이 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그거에 대한 규제를 하려고 해도 싸게 파는데 훨씬 더 저렴하게 소비자에게 공급을 하는데, 물론 이게 나쁘다고는 알고 있지만 어떻게 규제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소비자들은 원하잖아요. 어쨌든 이게 문제 같아요. 뭔가 규제를 하고 억압을 해야 되는데 마땅한 타당성이 전혀 없다는 거죠. 현재의 독점 금지 체계는 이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의 저비용 자본을 유치할 수 있는 특유의 입지를 이용해 시장을 통합하고 경쟁자들을 앞지르는 상황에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들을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이들의 횡포를 정말 조롱 아닌 조롱을 당하고 있어요. 이 가격이란 무한 경쟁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싼 게 좋잖아요. 일단은 무료면 좋잖아요. 일단은. 그런데 그들은 우리에게 그 수많은 데이터를 가져가서 다른 기업에게 또 다른 기업에게 우리의 데이터를 팔고 있다는 거죠. 아무것도 팔지 않으면서 매년 수천억 달러를 버는 이 마크 주커버그의 마케팅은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페이스북이 악용을 하고 있다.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올리는 수많은 사진과 수많은 동영상 그리고 글들을 규제를 한다면 인간의 가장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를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나 이 표현의 자유는 파급력의 자유가 아니다. 우리는 표현의 자유를 가지고 표현을 했지만 이 파급력의 자유, 이 파급력은 페이스북이 조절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왠지 세상을 굉장히 좀 비평하고 어, 세상 돌아가는 걸 되게 시-, 나쁘게 보는 사람 같은데 전혀 그러진 않습니다. 충분히 우리 입장에서는 세상이 돌아가는, 세상이 변화하는 것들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소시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이 크리에이터들이 어떤 잘못들을 하고 있냐. 진짜처럼 만든 가짜 동영상이 유포된다는 거죠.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이 크리에이터들, 게시물을 올리는 창작자들, 어떻게든 사람의 이목을 끌어야 되니까 조작된 동영상, 이게 좀 문제이긴 하죠. 누군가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한 것처럼 보이도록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짜 뉴스를 생성을 해서 이 사회를 더욱 극명하게 갈라놓잖아요. 편을 만들고 네 편 내 편, 좌파 우파, 남성 여성, 이 빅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노출을 하는 이 파급력의 자유, 그리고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이 크리에이터들의 조작된 동영상, 잘못된 기사, 이런 것들이 결국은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미 정부에서 이천이십 년 여름 이 하원의 반독점 소위원회가 빅포 씨이오들에게 청문회에 나와서 증언하도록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의원이 제프 베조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마존이 다른 판매자의 데이터를 남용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만들었고, 이 세계 최고의 부자를 물리친 그녀는 이어서 세 번째 부자인 마크 저커버그에게 페이스북이 경쟁 제품을 노골적으로 복제한 사실이 드러난 그의 메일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 공세를 퍼부어 그를 피투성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그들은 돈만 벌면 되는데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려니 하겠죠.
그들이 아무리 규제를 하려고 해도 전 세계 수십억 인구가 그걸 반대할 겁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에스엔에스에 중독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대기업에 고삐를 주려고 만든 이 독과점 방지, 이 규제 제도가 결국 이 빅테크 포에겐 이익을 안겨주는 것이 돼버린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재밌는 문구가 나옵니다. 제프 베조스가 생각하는 미래를 예측하는 법. 아마존이 미래를 예측하는 법. 어떻게 미래를 예측할까요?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대다수의 기업이 비용을 최대한 줄여서 경쟁 우위를 추구하는 데 비해 아마존은 돈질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존의 자본으로 인프라를 형성을 해서 결국 그 틀대로 세상이 바뀌어가는 걸 기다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로 연방 정부가 국민들에게 천이백 달러씩 지급한 경기 부양 보조금은 사실상 아마존 주주지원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정부가 모든 경쟁사의 문을 닫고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막은 다음 소비자에게 수조 달러의 현금을 나눠줬죠. 정말 코로나는 아마존에게 어마어마한 부를 가져다 줬습니다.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아무리 상상력이 풍부한 아마존 대주주라도 이런 시나리오는 꿈도 못 꿨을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사업적 측면에서 팬데믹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이 빅데이터 다섯 개를 내놓았는데 참 재밌습니다. 일단 어, 팬데믹은 사람들을 집에 틀어박혀 지내게 한다. 그리고 넷플릭스를 본다. 그리고 배우자를 증오한다. 그리고 자녀가 지긋지긋해지기 시작한다. 정말 재미있는 건 이 제프 베조스가 이혼을 했나봐요. 근데 이혼 합의금으로 전 아내에게 준 돈을 삼십 일 안에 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는 겨우 한 달 만에 재산이 삼백오십억 달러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아이티 업계와 이 언론은 애플과 아마존 이 두 곳 중에 어느 곳이 먼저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할지 매우 궁금해했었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 그 경주에서 간발의 차로 이긴 애플이 시가총액 이조 달러를 돌파했다. 하지만 어느 쪽이 최초로 삼조 달러에 진입할지에 대해선 의심의 여지가 없다. 아마존이란 얘기입니다. 아마존은 이천이십삼 년경 최초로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달성하는 전세계 최초 기업이 될 것으로 보인다. 미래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아마존은. 그리고 아마존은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미국 교육부 연간 예산보다 더 많은 팔백구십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 부럽습니다. 팔백구십억 달러. 한화로 얼마인가요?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가까운 미래에 이런 것들이 뜰 거다라고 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아마존은 어마어마한 빅데이터를 갖고 있죠. 예측 마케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앞으로는 어떤 걸 자주 먹는지, 무엇에 관심을 갖는지 이 빅데이터에 모든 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아마존은 자사의 최우수 고객들이 무엇을 먹는지, 운동기구나 비디오 게임을 어떤 걸 구입하는지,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 사귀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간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소비 패턴을 보면 그 사람이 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또 뭐에 관심이 있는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마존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 앞으로는 헬스케어, 사람들이 점점 건강에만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역사상 수익성이 가장 높은 회사 애플의 야망, 그래가지고 또 작은 챕터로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애플은 저가 제품을 최고가로 판매한다는 비즈니스계의 역설을 실현했고 이천십사 년에 역사상 가장 수익성 높은 회사가 되었다. 가장 싼 제품을 가장 비싸게 파는 걸로 유명하죠. 이율이 낮고 매력도 별로 없는 아이티 분야에 있던 애플은 토요타처럼 많은 물량을 판매하면서 페라리처럼 불합리하게 높은 이익을 올리는 명품 분야로 도약을 했죠. 가장 싼 제품을 가장 비싸게 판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생산된 모든 제품 가운데 수익성이 가장 높은 건 역시 아이폰. 면적당 매출액이 역대 최고인 애플 스토어에서 이 제품을 판매한다. 그리고 이제 애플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는 곳은 아이클라우드, 애플 뮤직, 애플 티비 플러스 아케이드. 아케이드 같은 경우는 애플의 게임 구독 시스템이고 이 네 곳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눈에 띄는 게 애플 티비죠. 넷플릭스를 먹겠다는 야망이 있습니다. 어쩌면 넷플릭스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애플이 손을 대면 뭐든지 다 가져오더라고요. 이 페이스북의 개인정보 보호 스캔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한 후 티비에 출연한 팀 쿡에게 애플 씨이오죠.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페이스북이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스캔들에 난타를 당하고 있는데 만약에 당신이 마크 저커버그라면 어떻게 하겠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애플을 좀 신뢰도 있게 보는 이유들이 사람들이 이 씨이오의 마인드가 좀 크거든요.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신은 그런 상황에 아예 처하지 않게 만들 거라고. 그는 애플이 고객을 데이터 마이닝의 제물로 삼지 않기로 결정한 사실을 언급했다. 우리에게 사생활은 곧 인권이다. 저는 정말 이 말에 동의합니다. 블록체인이 나온 이유도 이겁니다. 우리들의 사생활을 우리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우리들의 인권이잖아요. 디지털 시대에서 우리를 오롯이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거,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거, 그건 블록체인입니다. 그리고 애플은 광고에 더 이상 치우치지 않는다. 광고가 사라지는 이유가 이겁니다. 제가 전에 이런 얘기 드린 적 있죠. 점점 티비 광고는 사라질 것이다. 이 팀쿡도 이런 얘기를 해요. 티비 광고가 사라지는 이유가 입소문이나 사용자 후기, 댓글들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언론 매체가 필요 없다는 거죠. 티비 광고보다 더 신뢰를 하는 건 댓글을 더 믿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또 길면 지루하시니까 또, 어, 금요일날 재밌는 내용으로 애플이 앞으로 어떤 것에 투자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금요일날 또 제가, 어, 좋은 내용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